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우리 자덕관장 모시고, 그리고 우리 자덕 엄마 모시고 라이더계의 몸짱들이 여기 다 모였다.
갑자기요?
아니 말고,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 타면서 저희가 자전거가 어떤 근력 운동이 되는지, 그리고 자전거를 탐으로써 몸이 어떻게 건강해지는지에 대해서 오늘 전문가 자덕관장을 모셔서 어떤 근육이 발달이 되고 뭐 어떤 운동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운동을 했을 때 자전거를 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관장 오늘 뭘 가르쳐 주실 거예요? 내가 말은 다 했지만.
네, 네, 이거요.
<laughs> 예, 이거를 가르쳐 주신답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시지만 자전거 못 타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오늘 같은 내용이 유익하실 것 같죠?
네.
네, 이마에 땀 좀 닦으셔야겠다. <laughs> 자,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 즐거운 재미, 행복한 감동 항상 가지고 있는 드론라이더.
뭘 멘트를 저희가 이제 자전거를 타게 되면서 다른 운동을 할 때와 다르게 근육 쓰임을 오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우선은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제 무릎의 각도가 골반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요 정도밖에 활동을 하는 게 사실 없어요. 뭐 계단을 올라가신다거나 우리가 걷는다거나 이렇게 하셨을 때. 근데 자전거를 타시게 되면 이제 자전거가 이제 몇 시 방향이냐에 따라서 사용되는 근육이 조금 틀려지실 텐데요. 그걸 일단 먼저 한번 알아보고 거기에 해당되는 운동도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페달이 12시 방향에 올라가게 되면 사실 몸을 세웠을 때는, 자, 완전 일자로 그냥 우리가 서 있었을 때는 골반 대비해서 무릎이 많이 올라오지 않는 상태예요. 근데 저희가 실제로 자전거 주행을 할 때는 핸들을 잡게 되면서 상체가 앞으로 많이 숙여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무릎이 골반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무릎이 골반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즉 12시 방향에서 3시 방향을 쭉 밟으실 때는 이때 제일 많이 사용되는 근육이 엉덩이 뒤쪽 둔근이랑 이제 햄스트링, 그리고 이 처음에 저희가 밟을 때 무릎이 좌우로 흔들리잖아요. 그거를 좀 잡아줄 수 있는 내전근이 동시에 이제 움직여서 3시 방향 쪽으로 가는 거고요. 이제 3시 방향 쪽에 가까워지고 6시 방향 쪽으로 갈수록 방금 말씀드린 부위에 해당하는 근육들은 점점 더 빠지고 저희가 익숙한 대퇴 사두근을 많이 사용을 해서 다시 3시 방향 세게 밟을 때 해머링은 누구나 다 익숙하게 세게 밟을 수가 있는 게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시 12시 방향 첫 내려갈 때 코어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퇴 이두와 엉덩이 그리고 내전근을 사용해서 3시까지 잘 가셨다가 여기서부터 대퇴 사두근 갭이 많은 상태에서 페달이 밟아보시고, 그리고 다시 반대쪽도 역시 연속된 동작으로 해서 페달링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자전거를 타시게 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릎을 많이 올린 상태에서 내리는 동작을 하지 못하는데 자전거를 타게 됨으로써 그 관련된 근육을 발달을 시킬 수가 있는 거고, 또 반대로 그 관련된 근육을 발달시킴으로써 저희가 자전거 탈 때도 훨씬 부담 없고 퍼포먼스가 뛰어나게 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전거를 타게 되면서 기존의 다른 운동으로 조금 얻기는 힘든 근육 발달이 어딨냐고 하면 엉덩이 쪽, 대퇴이두, 그리고 허벅지 안쪽, 이쪽 세 개의 근육들이 12시에서 3시 방향의 움직임이 이루어짐으로써 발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리 근육이 올바르게 다 밸런스 있게 사용이 된다는 것은 저희가 생활할 때나 운동할 때도 안정성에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은 각 방향에 따른 근육 사용을 봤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코어, 상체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되고 왜 자전거 탈 때 코어를 이야기를 하는지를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통 자전거를 탈 때 코어를 많이 발달을 해라. 그리고 또는 초보자분들이 손목이 아파요. 또는 팔저림이 심해요. 어깨가 뻐근해요. 또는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전립선이 좀 눌리는 느낌이 듭니다 라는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우선 그 현상과 원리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똑바로 한번 세워볼게요. 자, 이렇게 서신 상태에서 핸들을 잡으실 때 그냥 앞으로 쭉 갑니다. 그리고 앞에다가 체중을 지탱을 해요. 팔 펴시고, 그냥 이렇게 해서 지탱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는 골반이 지금 이게 플랫 수평 상태라고 하면 지금 골반이 앞으로 숙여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립선이나 앞쪽이 많이 저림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체중이 앞으로 다 쏠려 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아픈 건 당연합니다. 근데 이게 살짝 굽혀져서 근육을 사용하게 된다면 빨리 피로해질 거고요. 이게 싫어서 팔을 펴게 된다면 이쪽, 이쪽, 그리고 어깨 뒤쪽까지 굉장히 관절로 버티는 거기 때문에 쉽게 피로하게 돼요. 체중이 앞으로 쏠려져 있으니까. 근데 저희가 코어를 사용해라가 무슨 뜻이냐고 하면 우선 자, 전방이 되어 있던 골반을 자, 플랫하게, 그렇죠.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면서 배에 힘을 주시면 이 모양이 나오고요. 배가 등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말아주시는 거고, 그리고 상체 쪽은 살짝 굽혀서, 네, 그리고 핸들바, 사이즈가 좀 큰 자전거긴 한데, 요렇게 되시게 되면 골반은 평행이 된 상태에서 전립선 눌림도 없어지고요. 체중이 앞으로 많이 쏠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팔에 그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균형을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는 페달을 밟으면서 자, 쭉 가고 12시에서 3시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또 위로 올라오려고 하는 추진력을 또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정하게 저희가 수영할 때 안 가라앉기 위해서 계속 얻는 추진력처럼 페달링을 하게 되면서 올라가는 추진력도 얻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균형의 잡힘으로 인해서 팔저림이나 어깨, 삼두 쪽 저림을 많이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오래 자전거를 타게 되면 이 코어의 힘이 지속적으로 사용이 많이 되게 될 텐데요. 처음에는 조금 힘들지만 어느 정도 연습만 하면 뭐 1시간, 2시간 타는 발달은 금방 발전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페달 돌리면서 그냥 무릎 폈다 구부렸다 하는 이 정도로만 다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처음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네, 그렇지만 계속 타다 보면 뭐 엉덩이도 아프고 허벅다리 앞쪽 뒤쪽 다 아파요. 좀 장시간 장거리 많이 타다 보면 근육들이 다 되게 많이 피로하거든요. 그래서 알려주신 대로 뭐 12시에서 3시까지 아니면 뭐 3시에서부터 다시 6시까지 내리는 그때 페달을 할 때 어떠한 근육을 다 쓰는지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유익했고 한 번 더 타면서 신경 더 써볼게요.
여러분, 관장님 유익한 정보 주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전거를 잘 타고 싶잖아요. 근데 헬스장을 매일 가시고, 그러면 과연 자덕 엄마가 어떤 운동을 해야 자전거를 타는데, 어떤 근력 운동을 해야 자전거를 타는데 도움이 될까요?
<laughs> 네.
추천 운동.
뭐 일단 하체 운동을 하시는 게 좀 제일 다 좋은데, 다 좋은 하체 운동이지만 저는 좀 개인적으로 각각 다리 밸런스를 확인할 수가 있고 좀 따로따로 운동을 해줄 수 있는 워킹 런지 운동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고요.
워킹 런지. 예.
런지 하실 때 좀 더 깊게 앉으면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뭐 햄스트링이나 둔근이나 이런 쪽 근육들을 좀 더 사용되는 걸 좀 많이 느끼시면서 발달을 시키시면 자전거 탈 때도 훨씬 더 좋은 컨디션으로 더 잘 타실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나 더.
다른 거 하나 들어가면 아무래도 하체에 꽂힌 스쿼트죠. 네, 스쿼트.
아, 하체 꽂은 스쿼트.
네네.
열심히 하면 등모실 딸 수 있을 것이다.
뭘 더 한다고요?
내 영상 좀 봐, 좀.
등호씨? 아.
좀 보라고.
가끔씩 저는 제 것만 봐요. 네.
그러니까. <laughs> 앞으로 이제 근력 운동 열심히 하셔갖고 등모씨한테 또 도전하셔야죠.
네. 그쵸?
네. 네, 째려보지 마, 무서워. <laughs> 자, 여러분들 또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자덕관장님 찾아뵙고요. 김포의 가장 큰 헬스장.
워너짐입니다.
무슨 역 옆이죠?
걸포 북변역에 위치한 워너짐.
네, 김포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워너짐에 오시면은 자덕관장이 만날 수 있고, 근력 운동과 자전거 실력을 같이 향상하기 위해서는 전국에 여기만한 곳은 없다.
팩트입니다. 열심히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겠습니다.
네, 광고, 뒷광고, <laughs> 앞광고.
앞광고예요.
밑에 주소 나가니까 주소랑 연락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덕엄마 마지막 한마디.
아, 워킹 런지로 갈까요?
아, 오케이. 오, 야, 많이 늘었어, 진짜. <laughs>
지금 어떻게 보면 질량은 바뀌지가 않는 상태잖아요. 총 중량은 바뀌지 않은 상태. 지금은 여기가 별로 안 쓰이시죠?
네, 하나도.
근데 또 이렇게 오게 되면 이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